냉장고에 안 먹고 있는 자투리 과일이나 채소로 뱃속이 편안해지고 장이 건강해지는 채소크라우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배추는 단맛이 많이 나죠. 양배추를 먹기 좋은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고 살살 문지르거나 두들겨서 즙이 잘 나올 수 있게 해줍니다. 채소는 잎채소보다는 너무 얇지 않고 샐러리같이 줄기가 굵으면 더 좋습니다. 케일이나 겨자줄기도 두들겨주고 향채소는 취향껏 넣어주면 됩니다. 사과나 유자 같은 과일을 넣어주면 맛이 훨씬 풍부해집니다. 중간 크기 양배추 4분의 1통이면 한 큰술 15ml 정도로 하고 채소 무게에 소금 2% 정도 해서 절여주면 됩니다. 소금을 뿌리고 살살 주물러서 즙이 나오게 해주고 마늘이나 후추를 넣어서 숨이 죽게 30분 정도 둡니다. 야채가 어느 정도 절여진 듯 하고 물기가 있으면 통에 넣어주고 야채 즙이 부족하면 물을 야채가 살짝 잠길 정도로 넣어줍니다. 야채가 산소와 접촉하지 않고 물에 잠겨 있어야 발효가 잘 되고 곰팡이도 피지 않습니다. 하루가 지나면 시큼새콤하게 아주 맛나게 익어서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옵니다. 신맛의 정도는 본인의 입맛에 맞게 조절하면 됩니다. 식초나 설탕에 절인 피클이 아닌 젖산균이 살아있는 건강한 채소크라우트를 먹을 수 있답니다. 소분해서 냉장 보관하면 숙성되면서 더 맛있게 익어갑니다. 감사합니다.